인사드리겠습니다.
습니다.
저희는 쇼챔피언의 MC 콩입니다.
땅콩민 딴! 민입니다.
우리 뭐야?
마지막까지 잘 맞네. <laughs>
아, 기억나죠?
처음 기억나죠?
아, 참
그때 참 엄청 떨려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그리고 많이 어색했어.
어색했죠.
맞아, 저희도 처음 보고, 근데 이제 저보다 동생이란 얘기를 듣고 나서 아, 진짜 많이 챙겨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쇼챔의 새로운 얼굴 아스트로 문빈.
아스트로 산하
베리베리 강민입니다. 쇼아.
전날 봐서 어제 새벽에 진짜 하루 종일 외웠는데 안 되네요. 제 건 다 외웠는데 선배님 거 다 못 외워서 그리고 전게 뭔지 몰라서 잘 안 나와요. 더 열심히 해야죠. 잘할 거예요.
네, 근데 막 생각보다 막 엄청 안 맞고 그러지 않아가지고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한 주 한 주씩 방송하다 보면 더 나아지지 않을까. 3월 셋째 주 쇼챔피언에 어서오세요, 쇼하.
쇼아 뿌뿌. 저랑 같이 콘서트 보러 가요.
저기 산하 씨. 네. K-pop 팬분들 저랑 같이 우리 집 가기로 했는데.
뿌뿌. 알아, 집중 집중. 지금부터 땅콩 타임이 시작됩니다.
와우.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캐럿들을 우리 집에 초대할 예정인데요. 네. 누나, 우리 집에 놀러 올래요? 와우! 우리 집에 와야만 하는 이유 제가 몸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둘, 셋.
어땠어요?
굉장히 재밌었어요. 멋있었어요.
어떤 부분?
그냥 매우 자연스러웠어요.
<laughs> 매우 자연스러웠대.
맞아. 이 손쓰기 자연스러워서 너무 좋았어요.
강민이 그 하는 거 <laughs> 너무 귀여워서 <laughs> 너무 네.
놀랐어요. 깼네. 놀랐어. 저번보다 그래도 더 편해진 것 같아요. 맞죠?
그래요?
네. 나만 그런가요? 더 잘 맞춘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앞으로 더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주가 지날 때마다 더 잘 맞아가는 것 같아서 앞으로의 모습들을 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더 여유가 생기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띵동! 지금 바로 딴콩민이 보낸 알람을 체크하세요.
MC 비니.
MC 미니.
MC 따나의 에스코트 신청도 받아줄래요?
왜 나를
애기 잘게요. 애기 잘게요.
아니, 자면 어떡해요?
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기억이 잘 안 난다.
아, 아, 미리 씨.
기억이 안 나요?
어떻게 다 기억나요?
크게 분류를 해봅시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을 쪽 옷이 좋았던 것 같아요.
가을 쪽 옷.
저는 그 저희끼리 그 미대생 해가지고 안경도 쓰고 막 여기 붓 꽂고
아,
아,
그게 되게 귀여웠던 것 같아요. 형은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오늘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유정의 의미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내가 오늘 할걸.
아, 아찔했던 순간.
너무 많죠.
우리 MC 되고 나서 한 별로 안 됐을 때 윙크를 클로즈업 때 윙크를 해야 되는데 윙크를 했을 때 렌즈가 빠질 뻔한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윙크하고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가장 아찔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찔하다기보다는 좀 당황했던 순간은 1위 수상자를 발표하고 이제 저희 마이크를 드리잖아요.
아,
그걸 안 돌려주실 때 그때 조금 약간 살짝 당황했었어요.
저는 항상 제 멘트 틀릴 때, <laughs> 저희 드라마 어워즈 같이 했을 때, 그때 정말, 예,
아, 드라마 어제 그거 좀 힘들었어요.
그거 힘들었어요. 그거 좀 힘들었어요.
그때 정말 힘들어했던 생각이 나네요. 저는 제가 좀 실수를 많이 하고 그때마다 제가 저 혼자서 많이 죄책을 했거든요. 예, 자책을.
자책을.
근데 형들이 항상 옆에서 괜찮다고 많이 토닥여줬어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진짜.
민희하고 형을 보면서 그 긴장을 많이 푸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지도 많이 되고 너무 동생 강민이, 형 비니 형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도 똑같이 저보다 다 동생들이지만 진짜 매번 할 때마다 배울 점도 있었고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고맙다. 이따가 저희 또 하는 본방도 잘 지켜봐 주시고요.
생방 때 봐요, 생방 때.
저희는 다 끝나고 엔딩 때 또 오겠습니다.
안녕.